녹화 버튼 안 눌렀다. <laughs> 녹화 버튼 안 눌렀지만 계속 갑니다. 혹시 낚싯바늘 만져본다. 그만둬야지, 그만둬야지. 손대지 말도록 하자. <clears throat> 제가 자꾸 녹화 버튼을 깜빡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슬프게도. 아, 그래서 세이브를 습관화 시켜야 되는데. 낚싯바늘 만져본다. 아, 이럴 줄 알았어. 다칠 줄 알았어요. <clears throat> 문이 잠겨 있고요. 저글링. 그림에서 목소리가 들린다. 내 탄생. 아까 그 탄생이죠. 육, 육천이백삼십. 잠깐만. 저의 기억력을 한번 믿어봅시다. 이거, 이거 안 틀리면 개소름인데? 아, 미안해. 아니네. 아, 이렇게 똑똑할 리가 없지. 어쩐지 잘 기억한다고 했어. 아까 거기 있었죠? 여긴가? 저글링이? 아, 그, 아, 게리가 아니라, 게, 게리가 아니라, 여자애들, 여자애들. 여자애들 보러 갑니다. 저글링이라는 단어는 또 잠겨있네? 여기 있었어요. 틀렸다고 맞았죠, 지금? <clears throat> 저글링이, 저글링이 여기 있었나? 이게 저글링? 아, 저글링. 육천이백이십삼 년. 아, 아깝다. 육천이백이십삼 년. 육천이백이십삼 년. 육천이백이십삼 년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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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득템했죠? 이 방이었나? 아, 이 방 아닌데. 아, 이 방이었나? 저는 아까 봤, 아까 왔던 방도 기억을 잘 못하는 걸까요? 어, 뭐야, 이거. 오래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야, 야, 야! 야, 이러면 죽잖아, 내가. 으! 이러면 죽는데. 너무 빨리 깎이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적당한 또 컨트롤 해줘야겠죠? 다시 갑니다. 이거는 재빠르게 빨리 가야 됩니다. 바로, 바로, 바로. 빠, 아, 준비하, 와, 이렇게 바로, 바로. 바로. 아. 세이브를 좀 해놨어야 되는. 어우, 야, 깜짝이야. 쟤 뭐야? 이 친구가.
요거 얻었고. 세이브를 하는 습관을 들여놔야겠어요. 세이브합시다. 이거 다 읽어봤지? 어! 이게 어, 아, 이게 내가 얻으면은 자동으로 여기 추가가 되는구나. 여기 노란 거 있었고. 좋죠? 여기는? 아, 여기는 아까 들어왔던 데고. 다 잠겨있고. 아까 거기는 이상한 가스가 나오고 있고. 육천이백이십사 년 정답이고요. 하나 더 얻었고요. 물감 없어졌고. 이거는 만지면은 피가 닳죠? 얘 여기 있네 또. 이봐, 뭐라고 있어? 내랑 놀아도. 아, 좀 안 된다. 안 된다고 했다. 안 됩니다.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죠. 생태 쓰면 안 됩니다. 아, 저거를 좀 먹고 싶다. 이제 여자애들한테 다시 가봅시다. 저장하고. 아, 그 낚시, 이게 아래층인가 지금? 아래층인 것 같죠? 지금 게리가 얘네들 아래층, 바로 아래층에 있는 거고. 음. 열쇠 구멍에 열쇠 끼웠는데. 이제 뭘 해야 되는 거지? 여기를 어떻게, 하, 지나가야 되는데? 여기, 지-, 잠깐만, 세이브 한번 하고 지나갈 수 있나 없나 한번, 한번 시도해 볼게요. 이렇게, 아! 아! 못 지나가는구나. 그러면 일단, 우산을 가지고 갑시다. 가져갑시다, 이거. 다시 뛰어. 좋아요. 아, 이거 좀 난이도가 있다, 여기서. 우산을 어디다 쓸 수 있겠죠? 우산. 우산을 어디다가 쓰는 거지? 음, 여긴 아니고. 낚시? 우산을 걸어본다. 어! 아마 제가 생각이 맞다면은 이거는 이제 여자애들한테 가 있을 겁니다. 세이브하고 세이브하고 갑시다.
그렇지, 이거지. 그쵸? 낚시꾼. 이브, 저거 봐. 뭔가 걸려있어. 어? 와, 친절하다. 어, 아저씨 친절하네. 요것도 가져가고요. 요걸로 저희는 뭘 해봅시다. 세이브하고, 세이브하는 습관. 이, 잠깐만. 안 돼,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물이 없네. 고자실. 하늘의 실. 여기에, 음, 음, 이건 아니고. 우산을 얻었으니까 봅시다. 바늘? 다 눌러봐요, 그냥. 아니, 이건 필요 없어. 여기도 뭐 별로, 별로 얻을 게 없고요. 우산, 우산 어디다 써먹으라고? 우산 어디다 써먹으라고 그러는 거지, 나한테? 지금? 어허, 이 친구들이. 아! 아! 우산을 잃어버린 여인. 이브 우산이라는 거, 우산을 여인에게 넘긴다. 우산을 그림 앞에 걸었다. 어? 비 온다. 방 안인데 비가 내려요. 우산을 든 여인. 아, 예, 이렇게 되면은 가스가, 저 밑층에 있는 가스가 꺼질 겁니다. 진짜 소름인데 내가 다 봤다면? 제발. 물 떨어지는 소리는 들리는데. 아, 에너지 깎이는데? 잠깐만요. 아직 좀 덜. 더 많이 뭔가 필요해요. 뭔가 더 많이 필요합니다. 이 아저씨 어디 갔고? 아, 낚시바늘, 낚시바늘은 저 위에 갔고. 음. 그냥 볼 거 없고. 밑에 물병에 물 담기는 거 아니냐고요? 진짜로? 어, 어! 한번 봅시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일단 그냥 두고. 요렇게, 요렇게 가서, 여기서, 에너지, 와! 감사해요. 아! 잠깐만요. 당기고, 훌륭하십니다. 하, 짱이다, 진짜. 가스가, 가스 같은 게 없어졌죠? 대박이네요.
완전 똑똑하신데? 자, 저장합니다. 이게 꺼졌으니까 이제 얘네들도 이제, 아, 이것이, 와, 시원하다. 다 해결됐다. 야, 이브 저거 봐. 계단이 있어. 저기서 아래로 내려갈 수 있을지도 몰라. 그래? 보자. 동경. 머리 없는 상이 있다. 이거 뭐고 거지 걸리적거리는데 이거 치워보자. 뭔 치우네 또. 하, 이건 또, 또. 산 넘어 산. 아, 산 넘어 산. 좋지 않아, 이거. 이런 걸 우리는 산 넘어 산이라고. 여기서 볼, 요건 볼 거 없고. 아예 볼 게 없고. 음. 뭐지? 무슨 소리지? 어! 이게 나왔죠, 지금? 뭔가 떨어져 있다. 일단 분홍 구슬도 얻었고요. 물감 구슬이 사라졌고, 엿듣기. 게르테나 작품 집화. 게르테나가 그린 그림이 알파벳 순서대로 실려있다. 좋은 정보가 들어있을까나? 이 페이지부터 봅시다. 사갈의 정신 육천이백사십팔 년이고요. 아, 어렵다. 자, 다른 것도. H, 매달린 남자. 어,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요. 뭐 있냐 또. 메리. 어? 메리? 메리 메리 쫑쫑? 어? 왔다. 소름. 정말? 소개문의 반대 페이지에 본 적이 있는 소녀의 그림이 실려있다. 무슨, 이거 거짓말이지 이거? 메리? 메리, 메리 메리 쫑쫑? 실제하지 않아? 대체 이게 무슨 말이지? 그럼 지금 이브와 같이 있는 거 설마... 어, 뭐야, 뭔데? 아, 이 소리 좀... 이상한 소리 나는데. 어! 방금 뭐라고 했지? 뭐, 뭐라고 적혀있었는데? 놓쳤어요, 지금 방금. 도서 반출 금지. 지금 이브가 위험합니다. 방금 좋은 걸 주웠어. 내 보물로 할 거야. 내놔. 아, 이거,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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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먼저 하고요.
조사해봅시다. 아, 빨간 거 나왔죠? 어? 아, 기분 나쁘네, 게임이. 아, 아직 들어가지 말고. 세이브. 무조건 세이브. 잠깐만, 잠깐만. 지금 근데 메리가, 아, 저, 뭐야, 메리가 아니라 뭐야, 누구야? 이브가 위험해요. 어? 메리 메리 쫑쫑의 상태가? 메리야. 아, 이러지 마. 겁주지 마. 메리야? 메리야, 정색하지 말고. 메리? 메리. 나, 나는 메리. 후후후후후후. 아, 이상한데, 얘. 남, 어, 이상한데? 어, 지금 이브가 위험해졌죠, 지금? 딱 봐도 이상해졌는데, 애가. 음. 메리메리 쫑쫑은 어쩔 수가 없고, 게리한테 갑시다. 들어갑시다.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아유, 잠깐만. 아씨, 기분 나쁜데? 하얀 거? 이걸로 일곱 개 모두 모았어. 드래곤볼을 다 모았다고. 난 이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돼서 여기를 나갈 수 있어. 죄송합니다. 음, 죄송해요. 어, 다 모았죠, 어쨌든. 어! 왜? 에헤이, 사람아. 어허이. 안 된다. 아니다. 보물찾기 하자. 또 누가 열쇠를 갖고 있을까? 아니, 난 안 들고 있다. 뭔데? 아, 뭐지 이게 진짜? 야, 왜 이러냐? 에헤이! 아, 거짓말. 아, 거짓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배를 갈라봐, 갈라, 갈라봐, 갈라봐, 갈라봐. 안 돼, 안 돼, 안 돼. 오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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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